사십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을 폈나니 내가 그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 행하리니 그의 팔이 갈대아인에게 임할 것이라. 그들 중에 누가 이 일들을 알게 하였느냐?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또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너희는 내게 가까이 나와 이것을 들으라. 내가 처음부터 비밀이 말하지 아니하였나니 그것이 있을 때부터 내가 거기 있었노라 하셨느니라. 이제는 주 여호와께서 나와 그의 영을 보내셨느니라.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네 자손이 모래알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아서 그 이름이 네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알게 하여 들려주며 땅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였다 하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막으로 통과하게 하시던 때에 그들이 목마르지 아니하게 하시되 그들을 위하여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게 하시며 바위를 쪼개사 물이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에 순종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어, 제사보다 낫다고 하죠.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익히 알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 번이나 부르시면서 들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 번의 부르심은 세 번의 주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역사를 주관하시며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 태초부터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리고 저 어, 십육 절에 영을 보내신 주신 것처럼 지금은 성령님을 통해서 저희와 동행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그들을 불순종으로 인한 그들 앞에서 있는 험난한 길을 한탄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만을 찬양해야 하고 하나님만을 찾아야 하고 그런 것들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 부르심은 십이 절에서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에 내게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잊지 않았다는 표현입니다. 그들에게 들으라, 무엇을 들어야 한다고 하시나요? 하나님께서는 창조주 되심을 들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창조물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한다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안타까운 표현인 것입니다. 천지 만물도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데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 그 말씀 앞에 반응하지 않는 그 안타까움을 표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르심은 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가 사랑하는 한 사람을 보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사용하는 고레스 왕을 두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바벨, 바벨론에게 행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고레스 왕을 통해 바벨론을, 시, 바벨론을 심판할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뜻을 아는 자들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당시 우상들은 이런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에서는 그분의 부르심의 목적의 네 단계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를 불렀고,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하셨고, 마지막 네 번째는 그의 길이 형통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 되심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역시, 역사 속에 계획하신 일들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임을 우리가 알아야겠습니다. 예수님은 창조 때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하나님 아버지 때에 이 땅에 오시게 되었습니다. 십이 절 끝부분에 보시면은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표현하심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십육 절에 세 번씩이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부르고 계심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너희들은 나를 잊었을지라도 나는 약속의 자녀들을 잊지 않고 부르고 계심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동일한 모습으로 우리들을 하나님이 부르고 계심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순종으로 반응하는 자는 평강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하고 있지만 의인에게는 평강이 없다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구원받은 자에게는 평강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진리를 깨닫기까지 오랜 세월 동안 여러 모양으로 훈련을 받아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오늘 본문에서도 어려움 가운데 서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을 통하여 바벨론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회복시켜서 다시 시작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지금 불안하고 초조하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그분의 말씀대로 어, 살아가고 있나요? 현실에 얽매이지 말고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그분만을 의지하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십칠 절에서는 나는, 음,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도 우리에게 유익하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을 통하여 보여주고 계십니다. 십팔 절에서는 네가 나의 명령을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닷 물결 같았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풀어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 불순종한 지금 이들에게 불안과 공포가 가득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 이어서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귀담아 들었더라면 자식들이 번성함이 모래알같이 많아졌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들에게 곧 닥칠 상황은 이들의 자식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갈 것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첫 번째 그들의 불순종으로 인한 안타까운 행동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두 번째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바벨론 포로 이후 그들의 구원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십 절에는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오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입에서 그들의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음을 찬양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간접적으로 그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함을 명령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자유로운 몸으로 이스라엘에 돌아오게 될 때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임을 기억해야 하나님을 마땅히 찬양해야 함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출애굽기 시대에 사막에서 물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사건과 연결합니다. 그래서 사막을 통과할 때에 목마르지 않도록 바위에서 물이 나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공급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삶 속에서 느끼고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으로 압니다. 그리고 이십 절의 본문의 결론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평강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에서 하나님은 두 가지 행동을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행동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구원의 행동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가르침은 너무나도 확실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분의 부름에 순종하는 자는 평강이 있을 것이고 아니한 자는 어려운 길로 험난한 삶을 통해 뒤늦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됨을 말씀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에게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이 일찍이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헤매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셔서 어려움과 고난을 만나지 않고 주님이 계획해 놓으신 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바라, 인도해 주길 바라는 소원이 있습니다. 후회하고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일찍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 그분의 말씀을 신뢰하고 평강의 삶을 어려서부터 누리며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귀하고, 어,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하루가 중요합니다. 비록 내 상황이 크게 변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만큼은 하나님이 주신 소망으로 평강을 누리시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실 것은 목사님과 전도사님, 교역자 수련회 중이신데 건강하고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병원에 입원 중이신 이명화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단기 선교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